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저희 전시장에 있는 전주천돌, 섬진강돌 그 수석을 촬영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이 수석은 장이 140, 고가 60, 폭이 30입니다. 두께가 30입니다. 황금색으로 저렇게 사람 문양이 나와 있고요. 사람이 들을 수가 있는 게 아니고 장비로 들어야 돼요. 지게차를 써야 됩니다. 이 부분이 30이고요. 이렇게 금띠를 둘렀습니다. 쭉 이 끝에서 저 끝까지 한 바퀴 돌았고요. 금띠가 석질도 아주 좋은 거고요. 이 돌은 장이 60 정도 되는 거고요. 고가 10, 폭이 12 정도 됩니다. 원상형 봉이 여기가 주봉 큰 봉이 있고요. 요 낮은 봉들이 쭉 이렇게 있습니다. 이 폭이 제법 높고요. 여기는 전시장 내부고요. 이거는 여기서 여기까지 장이 60입니다. 장이 60, 이 고가 20, 이 폭이 10입니다. 이 봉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여기가 평이 잡혀져 있습니다.
그 다음에 이 수석인데요. 평원석 원상경, 이게 봉우리가 있는 거고요. 여기에도 지금 조그마한 봉우리가 붙어 있고요. 봉이 붙어 있고 평이 돼 있고요. 이거는 여기서 여기까지 장이 37, 고가 5, 폭이 12 정도 이렇게 되네요. 밑자리가 아주 좋은 거고요. 절단하는 거 아니고요. 이렇게 끝에 가서 붙어 있습니다. 하고 여기도 1m가 넘는 거고요. 중앙에 봉이 붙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수석인데요. 장이 60, 폭이 35, 폭이 35가 아니고 3.5, 폭은 24입니다. 24, 여기가 24, 60, 이 두께가 한 3.5 정도 되는데요. 이렇게 봉우리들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쭉 하니 이렇게 있고요. 밑자리도 아주 좋고요. 절단한 석이 아닙니다. 자연 상태 그대로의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수석인데요. 장이 46, 고가 4, 이 폭이 13, 이 폭이 13 정도 되는 거고요. 봉은 여기 붙어 있는 거고요. 쭉 이렇게요. 이게 46입니다. 여기서 여기까지가. 윗부분이 넓고요. 채가 길고요. 절단석이 아닙니다. 밑자리도 아주 좋습니다.
문양석이고요. 그 다음에 이 돌인데요. 면봉이 쭉 있는데요. 장이 42, 고가 6, 폭이 10입니다. 폭이 10. 밑자리도 아주 좋고요. 저 뒤에 봉우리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 여기가 이렇게 딱 반듯하고요. 이 뒤로 봉이 쭉 있습니다. 이것도 역시 여기 가서 봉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도 있고요. 여기가 봉이고요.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돌이 있는데요. 이렇게 볼록볼록 나왔고요. 조금 깨진 부분이 있는데 이게 석질입니다. 굉장히 강한 돌이고요. 땅속에서 있다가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먼지들이 껴 있습니다. 이와 같고요. 이 뒤에도 이렇게 생겼고요. 문양석, 문양석이고요. 이런 식으로 문양석이 나오고요. 문양석, 여기도 문양석이고요.
이렇게 단이 잡혀져 있죠. 이렇게 나와 있고요. 다 자연석이고요. 여기도 평이 딱 돼 있고요. 물 한번 뿌려볼까요? 이렇게 생겼고요. 평석, 문양석, 있고요. 그리고 이게 전주천 문양석이고요. 소나무 한 그루가 잘 나와 있죠. 저희 전시장의 문양석들이고요. 한 3만여 점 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. 매산자, 만호석, 이렇게 있고, 두꺼비 있고요.
감사합니다.